세상 모든 것이 궁금한 나이, 세모궁.
뽀미 언니, 저 이제 더 이상 유치원에 못 간대요. 유치원 졸업했으니까 이제 학교에 가야 한대요. 근데 저는 유치원에 계속 다니고 싶은데. 뽀미 언니 어떻게 하면 좋아요?
뽀뽀뽀 친구가 세모궁에 질문을 보냈어요. 친구야, 나와서 얘기 좀 해줄래?
뽀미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저는 8살 서연이에요.
우리 서연이 유치원을 졸업했어?
네.
와, 그럼 이제 학교에 다녀?
네, 전 아직 유치원에 다니고 싶은데.
무엇 때문에?
일단 친구들이 있잖아요. 유나랑 채아랑 라일이랑 평생 같이 놀기로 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이 너무 좋아요.
어떤 점 때문에 좋아?
예쁘고 친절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동화책도 많이 많이 읽어주세요.
그럼 유치원이 좋은 이유가 또 있을까?
또 있죠. 우리 유치원은요, 밥도 맛있고 간식도 맛있어요.
우와, 진짜 좋다.
네, 그리고 우리 놀이터가 바로 옆에 있고요. 그 옆에는 텃밭도 있어요.
우와, 상상만 해도 정말 멋진데?
그리고 유치원에 가면 재밌는 거 훨씬 더 많이 하거든요.
뭐, 어떤 거?
노래도 배우고 일주일에 2번 체육도 하고 또 일주일에 한 번은 장구도 배우는데 그것도 진짜 재밌거든요. 그리고 7살 마지막에 세계 여러 나라 프로젝트를 했는데 세계 여러 나라 옷도 만들어서 입어보고 세계 여러 나라 음식도 만들어서 먹어보고 진짜 재밌었어요.
와, 나도 유치원에 가고 싶다.
<laughs> 그쵸? 그런데 이렇게 좋은 유치원에 이제 전 못 간대요.
아휴, 저런.
이제 8살이 되어서 학교에 가야 한대요. 도대체 학교는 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냥 유치원에 계속 다니면 안 돼요?
유치원에 계속 다니고 싶은데 8살이 되면 왜 학교에 가야 하는 걸까? 왜 그럴까? 서연이 생각은 왜 그런 것 같아?
제가 많이 생각해봤는데요.
응.
우리 유치원에는 반이 70반까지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 그건 정말 큰 문제지. 교실이 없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럼 교실을 더 만들면 되잖아요.
그런가?
아, 그리고 선생님도 70반 선생님까지밖에 없어요.
아휴, 그럼 어떡해?
그런 선생님을 더 데리고 와요.
그럼 되나? 배우던 건 유치원 때 배우던 걸 계속 배우고?
그건 다 배웠으니까 이제 좀 더 형님들 거를 배우면 되죠?
그래? 그러면 8세 반을 만들고 8세 반 선생님을 모셔와서 8세 형님들 배울 걸 배울 거면 학교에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가? 그래도 난 좀 그런데.
학교에 왜 가기가 싫어?
그게 좀 무섭거든요.
왜?
그냥 다 선생님도 유치원 선생님보다 무서울 것 같고 학교는 좀 너무 크기도 하고.
맞아. 학교는 유치원보다 좀 더 크지?
네, 아주 커요. 운동장도 크고 다 커요. 그리고 딱딱해 보여요. 색깔도 유치원하고 다르고.
맞아. 유치원은 알록달록 여러 가지 색깔들로 예쁘지?
네, 예뻐요. 우리 유치원은 그네도 조그맣고 운동장도 조그맣고 미끄럼틀도 조그맣고 다 조그만데 학교는 다 커요.
근데 우리 서연이도 크잖아. 유치원 동생들보다는.
맞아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우리 서연이는 학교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가?
응. 다른 친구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래?
네.
학교를 가서 공부도 배우고 친구랑 사이좋게 놀고 싶어요.
맞아. 학교에도 친구들 많아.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똑똑해질 수 있어요.
똑똑해질 수도 있어? 우와.
공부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 수도 있고 그래서 좋아요.
맞아. 시우가 잘 알려주네.
학교에서 배우면 아는 게 많아지고 재밌는 체육도 할 수 있고 재밌으니까요.
맞아. 아는 게 많아져. 오. 다른 친구들 생각을 들어보니까 어때?
학교에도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엔 우리 서연이처럼 작년에 유치원을 졸업하고 학교에 다니는 언니 오빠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
네.
나는 학교에 가는 게 좋아요. 친절한 선생님과 재밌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기쁘게 기다리고 있어요. 서연아, 힘내서 빨리 학교에 와. 화이팅!
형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쉬는 시간에 형이랑 놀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마음이 따뜻하면서 재미있는 선생님을 만나서 기분이 좋았어요.
우와, 언니 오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때?
기분 좋아요. 학교가 재밌을 것도 같고.
그래? <laughs> 그럼 이번에는 초등학교 1학년이 되는 우리 뽀뽀뽀 친구들에게 누군가 해주고 싶다는 말이 있다는데 한번 들어볼래?
네.
뽀뽀뽀 친구들, 그 중에서도 이제 어엿한 8살이 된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학교는요, 우리 친구들보다 어린 동생들은 올 수 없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어엿한 자격을 갖춘 친구들이 올 수 있는 곳이지요. 학교에 오면 어떤 것을 하는지 궁금하지요? 학교에서는요, 이 국어, 수학, 통합교과라는 과목들을 배우고요. 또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활동들을 하고요. 안전과 관련한 수업도 받게 된답니다. 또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율동도 하고 그림 그리기도 하고요. 또 노래도 하고 신나게 놀게 되지요. 아침에 와서 집에 갈 때까지 이 학교에 있는 동안 이렇게 즐겁게 활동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답니다. 학교는요, 무섭거나 두려운 곳이 아니라 늘 하루하루 신나는 것이 가득한 마치 이 보물찾기처럼 놀이터 같은 재미있는 곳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 빨리 학교에서 만나요.
아까 학교 선생님이 무서울 것 같다고 했잖아. 어때? 무서우실 것 같아?
아니요, 너무 좋아요. 학교 선생님도 안 무서우시네요. 멋지시고.
그치?
네, 빨리 학교에 가고 싶어요.
그래? <laughs>
편지 왔쇼.
어? 편지가 또 왔네? 누굴까?
서연아, 서연이가 커서 학교에 가게 돼서 기뻐. 학교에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멋지게 자라길 바라고 기대해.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자주 만나요. 사랑해요.
그럼 이제 궁금한 거?
네.
야! 학교 잘 다녀와.
네.